자, 이번엔 육십분법으로 표현된 각도를 라디안 단위로 표현을 해 봅시다. 자, 기준 파이 라디안은 백팔십 도야. 자, 다시 써볼까요? 백팔십 도는 파이 라디안이야. 자, 지금은 요게 더 유용하겠죠. 자, 일 도 버전으로, 자, 일 도는 그러면 양변을 백팔십으로 나누면 백팔십 분의 파이 라디안이야. 자, 왼쪽에서는 라디안 단위를 생략하겠습니다. 그래서 영 도는 영 라디안. 음, 삼십 도는 삼십 곱하기 백팔십 분의 파이 해서 육분의 파이 라디안. 사십오 도는 사십오 곱하기 백팔십 분의 파이. 지금 친해지는 중입니다. 사분의 파이 라디안. 특수각들은 바로바로 자, 육십 곱하기 백팔십 분의 파이 라디안은 삼분의 파이 이런 식으로. 자, 백이십 도는 그러면 백이십 곱하기 삼분의, 아유, <laughs> 백팔십 분의 파이 해서 삼분의 이 파이 이런 식으로 친해집시다. 자, 구십 도는 구십 곱하기 백팔십 분의 파이 해서 이분의 파이 이렇게 많이 많이 친해져 봅시다. 기본적으로 이 정도? 뭐 요거까지는 기억 안 해도 요런 거 잘 익혀두세요. 음, 나중에 이제 처음에 개념 문제 같은 경우에는 막 이런 거 묻기도 해요. 자, 이십 도는 몇 라디안이야? 그러면 요거에 입각해서 지금도 이거 쓰긴 했지만, 자, 이십 곱하기 백팔십 분의 파이 해서 구분의 파이 라디안 이런 식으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